여러분.
에이비식스의 아돌라스쿨에 오신 여러분.
아, 그럼 저도.
어, 그래요. 어,
우리 집으로 가자.
요런 느낌으로.
우리 집으로 가자.
좋아요.
웅이 씨, 웅이 씨 제대로 좀 다시 한번, 다시 한번.
우리 집으로 가자.
어, 우리 집으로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아유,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됩니다.
이런
지금 보셨죠?
네.
자, 아주 좋아요.
아, 네, 약간.
와우!
Listen to my heartbeat.
귀가 익는 줄 알았어요.
아, 귀가 익었어요.
예, 너무 진짜 너무 감사드리고. 아, 듣는.
Yo. 입학 전 난 꿈이라는 봄을 찾아 유랑하는 해적선 sunlight 원피스 이틀은 죽어 이틀을 밤새면 나는 반 죽어. 위통약은 내 생활 필수품. 위통약은 내 생활 필수품. 오케이 다 가버리 원숭이들의 go back.
네.
늘었어.
이 랩 찢었다.
아, 진짜 근데.
그렇죠.
저번보다 더 흥도 넘치고.
맞아요. 근데 맞아요.
딕션도 좋고.
담이 왔는데도 살짝 그냥 그죠?
네, 네.
살짝 그냥 중간에 담았을 때 아, 아파하다가 다시 잘하는 이런 모습들이 어떻게 정말 노력을 하는 또 에이비식스 친구들이 아닌가.
그러니까. 대단하셨습니다. 네,
웅이 씨.
감사합니다.
잘 봤습니다.
네.
저희가 근데 오늘 또 이제 어제 세 시간, 세 시간 동안 통화를 해가지고 또 의상을 또 오늘 청청으로 맞췄어요.
네네. 아, 그러니까요. 아니, 저번 주에도 맞췄는데 솜사탕 룩으로.
맞아요, 저번 주에도 맞췄고. 네네, 그렇습니다.
오늘은 어떤 룩인가요?
오늘 이제 청, 청청 브라더.
청청 룩이죠.
브라더 패션.
예, 청청 브라더. 예.
청청 브라더 패션이에요.
그렇죠. 저희는 이천 년생에 태어났습니다.
네, 저희는 엠지 세대에서 M입니다.
네, 이천 년에 태어났죠.
<laughs> Millennium Babies, Millennium Brothers.
그러니까요. 네.
네, 지금 어, 지금 혹시 다
저번 다 적었나요?
네, 적었습니다.
아, 예.
저번 주에 어떤 거요?
그 예린 선배님이랑 우아영 선배님 만나가지고 정말 즐거운 시간 함께 했었던 예, 예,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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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린 누님과 네, 너무나 너무나 반가웠던 시간이었습니다.
네. 진짜 눈 감았어요.
주실 거예요? 돼. 응. 어디로 갈?
하면 되나요?
어떡하지? 어떻게 저희가 선배님을 어디로 갈까?
다 됐나요?
아니요, 잠시만요.
<laughs> 아이고, 이게 뭐라고 떨리네요.
네. 자, 준비 다 되시면 오케이.
아, 됐습니다. 자, 됐다고. 자, 도, 돌아볼게요.
자, 하나, 둘, 셋, 짠!
짜잔!
와우! 와우! 대휘 웅!
예!
웅! 휘!
예!
웅! 휘!
웅!
휘!
우동, 우동. 이, 이케요? 뭐 약간 이런 느낌. 애교, 애교를 하는 그런 느낌이에요. 예, 이케요. 아, 자리가 정리가 됐다고
자, 자리 정리됐습니다.
아.
자리 이쪽으로. 자, 팀, 팀별로 앉아주시면.
아, 네,
네. 좋아요, 좋아요.
이쪽으로, 완전 할 것 같은데.
자, 우동광.
저희 안 넘어갈 거예요.
아, 우동광이 먼저 뭔가 한번 딱 보여줄 것 같은 느낌이 있는데 아닌가요?
웅이
네, 좋아요.
그래요, 그래요.
자, 오케이. 음악 주세요.
와, 나 하나밖에 안 들려.
나의 가슴. 이게
사랑의 재개발.
약간 약간 그
한 곡이 안 들려, 한 곡이.
어이구.
세 곡 다 들었어.
그렇죠.
한 곡이 안 들려.
아니, 그러면 한번 해보세요.
에이, 아니죠.
왜요, 왜요?
먼저 해보셔야죠. 우동빵.
아유, 동생 이겨서 뭐 하실게요? 준케이님 한번 해보세요.
아, 갑자기 또 형으로 몰고 가네요.
예, 예.
아, 알았어요.
예.
그러면 어떻게 한번 한 번씩 예,
한번 해봐요. 에이,
한번
한 번씩 가볼까요?
그래요. 그래요, 그래요.
어, 대, 대희 씨부터?
네.
어, 어떻게, 어떻게?
어, 뭐야, 너무 대놓고 하는 거예요?
상의하는 거예요, 혹시?
아니, 상의라는 게 아니라 귀를 봐준 거예요.
예, 예.
네네네.
귀 쪽에 뭐가 묻어서, 귀 쪽에 뭐가 묻었다고.
뭐가
너무 sweet하다.
봐준 거죠.
예.
에이, 설마 그러겠어요, 대놓고.
하나는 들리는데.
노라조 카레.
오! 아. 그리고 곤드레 만드레.
아하.
어, 가수가요? 가수, 가수 누, 누구죠?
잠깐만요. 아, 왜, 나 시간을 줘요. 곤드레 만드레.
예. 밥이 맛있죠, 곤드레 밥.
밥.
나, 나물.
박.
밥, 거기 간장 쳐서 먹으면 참.
아, 너무 맛있겠다.
곤드레 밥.
맛있어.
아,
예.
내 곡이잖아요.
예.
바로 다시 들어볼게요.
네.
나 그냥 한 소리였는데?
어, 전혀 안 들려.
전혀 모르겠어.
야.
힌트 주세요.
뭘 전해달라는데?
어?
어, 웅이.
오케이. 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웅이 케.
오케이, 오케이.
자, 부터 아, 오케이, 오케이.
어.
먼저, 먼저.
노라조 카레.
오케이.
영탁 막걸리 한 잔.
박현빈 곤드레. 오!
아.
막걸리?
아니래, 아니래, 아니래.
오, 아니다.
웅이 계신가? 장수?
막걸리 하면 또 장수 막걸리.
그렇죠. 어마어마하죠.
초성.
어, 네.
주세요.
가수분 조성.
자, 초성 힌트 갑니다.
막걸리?
자, 니은, 기역, 이응.
기역.
누구야? 누, 나.
어, 왜 이렇게 길어?
완전 잘 귀가 잘 들리네.
네.
하나도 못 들었어, 나.
진짜?
대단했어. 하나도.
자, 너무 좋고요. 자, 다음 문제 주세요.
네.
야, 이거 재밌다.
어.
와.
어, 두 개 들었어, 두 개.
하나는 확실하게 들었다.
두 개, 두 개?
네, 두 개 들었어요.
하나.
어, 잘하네.
아니, 왜 이렇게 숨을 죽이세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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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게 아니라 보고 있었어요. 근데.
아니, 왜 이렇게
우진이 어디 봐요? 우진이 어디 보고 있어요?
원샷 딱 잡히니까.
생각, 생각.
생각을 이쪽을 보고 하고 있는 거구나.
이렇게.
아유, 왜 이렇게 숨을 죽이셔?
너 내가 말한 거 말고.
아, 그거를, 그걸
포함해서, 포함해서.
우진 씨 왜 그래요?
다시 한 번, 아니, 잡혀가지고.
아, 아, 잡혀서.
다시 한 번만 들어보면 안 돼요?
다시 한번 들어보도록 할게요.
네.
전혀 모르시네요.
투피엠.
아, 레원님의 레원님의 투피엠이요?
투피엠.
아니죠?
느린 심장.
내, 내 레원의 느린, 심장 박동.
느린
오케이.
자, 갈게요.
아이콘의 리듬타.
맞아.
와! 네, 우리, 우리 오케이.
아,
오케이.
그죠?
아, 그렇구나.
아, 좋았어, 좋았어.
좋습니다.
자, 세 번째 문제 바로 주시죠.
아, 좋아요. 용호상박.
어? 마지막. 그거 유명한 노래잖아요.
알죠?
네, 그건 알잖아요.
아, 그 노래는 그건 알아요.
저희는 알아요.
저희도 커버 무대를 했었어요, 이거를.
이거는 옛날에 이걸로 펌프 기억이 나가지고. 펌프 아세요?
펌프요?
네. 펌프에도 이게 있었다가. 예.
그럼 먼저 가세요.
예?
한번 시원하게 한번.
아니, 아니, 다시 한번 듣기. 그죠?
네네, 한 번 더 들어요.
한번 들어요. 그럼
한 번 더. 음악 주세요.
선배님의 늑대와 함께 춤.
성모 선배님. 그 노래 알아요? 알아요. 아, 근데 그것만 하면.
아, 어떡하지?
조성모 선배님은 맞나요?
아니, 뭐 그런 거 물어보지 마세요.
아, 네, 이러면 요거는 이제 이렇게 되면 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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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가세요. 아, 이제 가셔야 돼요. 이제 가셔야 돼요.
아, 이거 이건 뭐죠?
이거 뭐지?
이게 뭐였죠?
빠라바빠빠빠.
빠라바빠빠빠빠.
빨리 하세요, 빨리 하세요.
빠빠빠빠. 와우 와우 와우.
더 하면 되는데.
아, 오케이, 오케이, let's go.
그거 해.
Let's go. 오케이. Go, go.
조성모 선배님, 아, 헤븐?
오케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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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요. 자, 자, 그냥 우리 느낌.
몰라, 몰라.
빠라바바바.
우리 그거 그건 제가 마지막에 할 테니까.
이게 뭐지?
아, 제가 마지막에.
이거? 아니야.
이거 마지막에 제가
너 얼굴만 봐도 물질.
그러면 우리 일단 한 번씩 했으니까 저, 저, 저기 저, 단장님 노래방이 아니에요. 예, 노래방이 아니니까.
저 옛날 느낌 빠라바바바 이거 너무 나와가지고.
아까 애, 애드립 열창을 하시던데.
예, 그러니까 노래방 아니니까 저희 한 번 더 들어볼까요?
이거 어렵 어려운데?
한 번 더.
더.
아, 저희는 다 알아요.
아니, 저희는
다 아는데 우리 다 아는데 지금 아, 조성모
이 조성모 선배님 노래 제목을.
이거- 이것만
선배님 노래 제목을.
아, 그래요. 그러면 한 번 더 가요.
네, 좋습니다.
저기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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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희 단장님. 야!
아, 너무 사랑해요.
아, 단장님이.
아,
아니, 우리 단장님 이 시간만 되면 자꾸 이 스피커 앞쪽을 이렇게 쳐다봐.
알았어요, 알았어요. 저 진짜 맹세하고 저 여기 있을게요.
예.
저. 하세요. 하세요.
아니, 이미 다 봤는데.
있을게요, 하세요.
아니, 이미 다 봤는데, 그거를.
아무도 못 봤어요. 아무도 못 봤어요. 자, 자, 다시 한번 음악 주세요. 저 들어볼게요. 자.
자. 음악 다시.
빨리 기억해내.
그리고 에이치오티 선배님의 빛.
젝스키스 선배님의 커플.
임창정 선배님의 늑대와 함께 춤을.
아.
댄스 댄스 댄스. 라라라라라라.
와, 진짜 와, 이거 맞춘 건 대박. 오케이, go. 자, 네 번, 자, 네 번째 문제 음악 주세요.
하나 들어.
그러면 한 번 더 듣고 깔끔하게
오케이, 오케이.
어, 굉장히 어, 자신감이 넘칩니다.
한번 더 들어보자.
네, 알겠습니다. 좋습니다. 음악 주세요.
다들 이 게임에 진심이야. 하나, 하나밖에 안 들려. 어, 이게 이렇게 여섯 남자가 진심인 줄 수가 있네요.
아유, 아유, 우진 씨 뭐 하세요?
아, 이거는 반칙이지.
공익해.
자, 먼저 해, 자 해보세요.
자, 레드벨벳 퀸덤.
이게 아니야.
레드벨벳 퀸덤.
블랙핑크 불장난.
Got the beat, step back.
트와이스 Alcohol Free.
어, 전혀 못 들었다 이거.
오케이.
Step Back을 줬네.
좋았어요, 좋았어요. 아, 좋았어요.
Step Back을 줬다.
너무 좋았어요. 와, 이거 진짜.
잠깐만, 여기 J-pop, J-pop도 있는 거예요?
이거 진짜 어려워.
K-팝만 있습니다.
아,
K-팝만 들어보시죠. 아, 이기고 싶다.
아,
일단 하나 하나 더 듣긴 했다.
야, 이거
두 개 남았다, 두 개.
와, 기광 씨 굉장히 지금 다른 면모, 면모를 봤어요.
아, 답답해 죽을 것 같아, 어, 답답해.
너무 궁금해서 지금 담요를 치우겠다고.
야, 이거 야 하나.
제작진 쪽에서는 그럴 수 없다고.
아, 아니 왜냐면 저 안에 사람이 있는데.
에, 왜 이렇게 잘 맞추는 거야?
에비뉴, 그러니까.
에비뉴 분들이 다 맞췄다고 하시네요.
맞추고 계세요. 슈퍼주니어. 아니죠? 아. 아, 뭔가 되게 비트가 이렇게 정박으로 이렇게 빨리 찍히는 게 뭐.
있어.
아니 이거 얘...
아, 나 두 개 이상 안 들려. 선생님 먼저.
아, 저 하이라이트. 얼굴 찌푸리지 말아요.
아니요, 그건 없어요.
아, 그래요? 없구나.
진짜 없어요.
얼굴 찌푸리지 마라 노래 좋아요.
네, 없어요.
아까 뭐였지? 어, 뭐였지?
그 노래가 있었어요?
Summer Drive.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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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뭐 이런.
루시 Hero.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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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빨리 go. 빨리 go, 빨리 go.
우이케, 우이케,
우이케,
우이케, 우이케, 우이케, 우, 우휘케.
우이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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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et's go. 해보자, 해보자.
아, 우휘케.
아, 너무 웃겨. 오케이. 우이케.
샤이니 선배님, Why so serious?
네.
어? 아. 우이케. 샤이니 선배님, View.
어.
어, 됐다.
어.
루시 Hero. 준비되셨나요?
네.
네. 음악 주세요.
아, 저 혼자 랩할 때 다른 노래 나올 때 깜짝 놀랐어요.
그쵸. 이 눈 감고 집중하시는 또 우진 씨의 모습이 아주 멋졌습니다.
아,
우진 씨가 약간 이렇게 했거든요.
네. 어, 어 조용히 해라.
네, 알겠습니다. 자, 준비되셨죠?
네.
자, 준비되시면 음악 주세요. 그 결과는 두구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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감사합니다.
오늘은 여기서, 오픈.
여기서
안녕.
어.
지미집.